아, 그리고 내가 이번 연구소 업데이트 하면서 이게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릴 텐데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제가 요새 방송을 하면서 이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 내용 이런 것들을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유튜브에. 근데 내가 이제 생방송도 하다 보니까 다른 컨텐츠에 의해서 이 편집 영상을 제때 못 올리는 경우가 있어. 내가 고민을 했거든요. 영상을 하루 뒤늦게 올리는 거. 이 업데이트 내용을 하루 뒤늦게 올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또 다른 방법은 그냥 편집을 하지 않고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제가 선택한 거는 후자를 선택할 겁니다. 현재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생방송 영상을 편집 없이 그냥 통으로 올리는 경우도 발생할 텐데, 그 점은 이제 그날이 좀 바빠가지고 그렇다는 것 좀 이해 좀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연구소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오늘 패치를 통해 일부 클래스의 기술 스매시 효과가 제거되거나 혹시 다른 기술로 변경되었습니다. 스매시는 상태 이상 카운트에 영향을 받지 않고 독립 발동하는 특수효과로 피브이피에서 잘 활용할 수도 있지만, 넉다운과 같이 매우 중요한 상태 이상이 함께 존재하는 기술의 경우 스매시가 먼저 발동되면 오히려 콤보에 방해가 되곤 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특히 타격수 조정 업데이트 이후 좀 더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음을 모험가님들의 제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제보해주신 모험가님들에게 감사드리는 한편 그동안 불편을 겪게 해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넉다운과 스매시를 분리하여 하나의 기술은 하나의 상태 이상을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하고자 합니다. 해당 기술들은 대부분 다운 스매시를 빼는 쪽으로 변경되었는데요. 대신 상태 이상 카운트 이후 한 번 더 확률적으로 공격하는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빠진 스매시는 다른 기술에 추가하였고, 이미 충분하다고 판단되는 클래스들의 경우에는 제거만 하였습니다. 라고 합니다. 사실 나는 스매시가 뭔지 몰라가지고 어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내 소설어한테도 스매시 기술이 있었나요? 소설어한테 없네요. <laughs> 스칼라의 심연의 유산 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스칼라의 심연의 유산 기술은 다른 클래스와 달리 기존의 기술을 대체하여 발동된 형태가 아니라 새로운 흐름 기술의 형태로 추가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비교적 먼 거리 공격할 수 있는 장타 기술 이후 연계하여 상대에게 접근한 후 넓은 범위에 공격할 수 있는 형태의 기술로 활용할 수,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른 진입이 필요한 경우 상황에서는 중력핵 설치 기술 이후에도 연계하실 수 있어 적진에 보다 안정적으로 진입하여 피해를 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뭐 요런 기술이래요.
조금 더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오늘 패치를 통해 장미전쟁의 시작 규칙에 변화가 생깁니다. 가장 큰 변화는 맹주 길드가 없거나 혹은 한 군데만 선정되었을 경우 제삼 군단만으로도 장미전쟁이 가능하도록 변경된 부분입니다. 특히 장미전쟁은 이 주 한 번에, 이 주에 한 번 진행되는데 앞서 이유로 진행되지 않았을 경우 무척 아쉬움이 컸는데요. 이 패치를 통해 이런 아쉬움이 조금이나마 나아지길 바랍니다. 다만 관련 패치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장미전쟁은 맹주 길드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고 또 그 맹주의 길드 모험가 분들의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콘텐츠인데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큰 불편함과 부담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에 대해 대처가 너무 늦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편의성은 물론 참여 자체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명예까지 확실한 개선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맹주 길드 분들이 보내주신 피드백까지 모두 참고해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패치를 통해 맹주 길드 없이도 진행되도록 임시 조치하였으나 결과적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이 명예와 즐거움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계속 수시로 패치가 되겠죠 뭐. 검은사막 황해도 파티, 검은사막 황해도의 청의동자 우두머리 토벌 진행 중 파티원 모두가 미로를 파헤하고 궤짝을 찾았음에도 간헐적으로 성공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laughs> 야, 야, 이거를, 이거를 저기, 이거를 지금 말하면 조금 사람들이 조금 화가 날 텐데? 죄송한데 이거는 지금 당장 해야죠. 이건 지금 당장 해야지. <laughs> 뭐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모험가님들께서 더 몰입감 있는 게임 환경을 제공해드리고자 배경 오브젝트에 대한 일부 리마스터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전 출시되었던 울루키타 지역의 지형 배경 등과 마찬가지로 가구를 포함한 배경 오브젝트, 배치물에 대한 텍스처 품질 향상 작업이 있었는데요. 이번 작업은 배경과 사물의 질감 표현을 더 잘 느끼실 수 있도록 디테일을 살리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작업은 다방면을 꾸준히 이어나고자 합니다. 야, 요거는 나와 봐야지 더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어, 요건 나와 봐야지 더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의 나라 가구 공방에 제작 가능한 신규 가구 십삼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야, 가구가 뭐, 뭐야 이거? 아니 미친 거야. 와, 야, 이거는 야, 다 만들어야 돼 이거? 야, <laughs> 야, 이거 만드는데 한 세월 걸리겠는데? 야, 재료가 어떻게 되죠? 재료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엄청나게 어렵거나 하진 않네. 어, 재료가 막 그렇게 엄청나진 않네. 근데 이거 진짜 이게 짱이다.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금관은 여러 개 만들잖아. 그럼 짜쳐.
이거는 진짜 딱 하나 만들어야 돼. 딱 하나. 이거 진짜 여러 개 만들어서 막, 막 멋있다고 여러 개 이게 쟁여놓잖아? 짜친다. 이거는 그냥 진짜 딱 하나. 요거 약간 느낌 주자면은 진짜 요 사진 그대로 방 하나를 얘를 위해서 꾸며도 될 정도? 어, 어, 좋네, 좋네. 어, 아, 이게, 이것도 참 컨텐츠화 시키면 참 재밌긴 할 텐데. 아, 나도 나중에 한번 가구 만드는 날 한번 정해야겠다. 향로가 좀 불편하다고? 향로 왜요? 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향로가 아니라서? 우리가 원하는 그 향로가 나와야 되는데, 그치? 금동 대향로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건의하면 언젠가 해주지 않을까? 근데 그 향로가 저거래. 그, 그 무슨 엄청 그 엄청 많은 구멍에서 이렇게 연기가 난다던데. 연기까지 나와주면 진짜 대박. 아, 금동 대향로가 폴템으로. 아, 펄템으로 나오면 솔직히 별로야. 저건 펄템으로 나오면 안 돼. 어, 차라리 그 금동 대향로는 정말 정말 만들기 어렵게끔 막 예를 들면은 막 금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든지 그래야 되는 거지 차라리. <clears throat> 아, 보물? 아, 보물 가구로 나올 그게 있나? 근데 어쨌든 좀 그만큼 난이도가 어려운 건 괜찮아. 그러니까 멋있는 만큼 난이도가 어려운 건 난 괜찮다고 생각해요. 꼭, 꼭 아무리, 그러니까 그런 거지. 물론 이 하우징 컨텐츠가 별거 아닌 컨텐츠라고 할 수 있어도 누군가에게는, 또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컨텐츠건 자기만의 꿈이 달려있는 그런 컨텐츠인데, 거기도 하나 정도는 진짜 와, 이것까지 만드셨어요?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려운 것도 하나쯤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거지. 오케이, 다음. 오늘 업데이트를 통해 데키아 등불 이 단계 사냥터인 올룬의 계곡과 잿빛숲 두 사냥터의 수익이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잿빛숲은 최상위 사냥터에 걸맞게 몬스터의 능력치와 패턴을 함께 조정하였고, 그만큼 수익의 상향폭 또한 더욱 크게 설정하는데요. 이에 따라 더 높은 능력치를 요구하는 사냥터인 만큼 더 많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 야, 잠깐만. 불굴의 거상 획득하는 잡동사니 개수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했네요. 얘도 잡템이 다 일 점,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네, 잡템이. 어, 수익이 그럼 그만큼 올라갈 건데, 이해가 안 가는 건 왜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를 하지 않았을까? 그거에 대한 부분? 처음부터 수익을 올렸으면 됐을 텐데 왜 이제 와서 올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음. 경복궁, 북포 등 주요 인물이 아니기에 가볍게 지나칠 수 있었던 아침의 나라의 주민들이 나그네들의 활약담을 듣고 하나둘씩 자신의 사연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밤낮으로 황해도 한편에서 세성, 생선을 팔고 있는 생선의 상인의 이야기부터 궁중 행사 준비가 한창 여러 인물들까지 이야기의 의뢰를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일반 의뢰 백사십구 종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어, 일반 의뢰가 엄청나게 생겼구만. 야, 엄청나네. 요거 일 쾌가 아니고 일반 의뢰입니다, 여러분. 일 쾌 아니에요. 일반 의뢰예요. 네, 일반 의뢰입니다. 심연의 우물 오킬루아의 눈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이제 칸 가게 더 편하게끔 만들어 준 거겠죠? 이렇게 되면은. 어, 이러면 이제 칸 가기가 더 편해지겠네. 공헌도 사용 정보, 공헌도 사용 정보 유아이가 추가되었습니다. 모험가님의 공헌도가 어디에서 사용되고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지역의 집을 구매했고 어떤 생산 거점에 투자했는지, 어떤 아이템을 대여했는지 이름과 공헌도량이 함께 표시되므로 다양한 콘텐츠에 활용되는 공헌도를 보다 편리하게 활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 야, 드디어? 야, 드디어 이걸 정리해준다고? 야, 아, 이 창고 이렇게 돼 있구나. 창고, 숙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 있네요. 요거는 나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무엇보다 아이템 대여 쪽에서 많이 편하겠네. 오, good good. 그래서 초기화 기능은요? 초기화. 초기화. 거점 초기화. 어. 다른 캐릭터 감추기 설정. 월드 우두머리 토벌과 같이 한 장소에 많은 모험가님들이 모이는 경우 환경에 따라 더 쾌적한 전투를 위해 다른 캐릭터 감추기 설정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기능을 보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우두머리 시야가 변경 버튼 하단에 해당 기능 버튼을 추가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시프트 에프오인가? 그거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연구소 패치는 끝났고요. 어, 이번 주 연구소 패치는 솔직히 저는 이 뭐 스매시 효과가 뭔지 몰라가지고 관심이 없고, 어, 큰 거라고 한다면은 일단은 가구 관련해서 또 많이 추가되었다는 거랑, 그리고 그다음 사냥터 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그리고 일반 의뢰가 생긴 거, 그리고 무엇보다 오큘러의 눈에 우물이 생긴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봤을 때 이번 주 패치의 핵심은 전 이거라 생각합니다. 공헌도 사용 정보. 야, 씨. 이게 드디어 나왔네. 요호. 자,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더 조금 더 공헌도를 많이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오호. Good good. Good good good. 좋네, 좋아. 이거 문의하면 엑셀 파일로 준다고요? 아, 그랬어요? 오. 그럼 그걸 유아이화 시킨 거네. 좋지, 어찌됐든. 뭐가 됐든 좋지요. 오호. Good good. 자, 이렇게 해서 연구소 업데이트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